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요 뒤에 있는 EQ900 차량인데요. 요 차량 같은 경우는 2018년 4월에 등록된 9만 킬로뿐이 안 뛴 완전 무사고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3.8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버색입니다. 은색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쁜 색상이라 <laughs> 실버라고 좀 지칭하면 조금 더 이뻐 보일 것 같아서 실버라고 말씀드렸고요. 진짜 밝고 굉장히 관리하기 편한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니까 더더욱더 믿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차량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 옵션 사항들이나 이런 것도 꼼꼼히 한번 따져보러 가시죠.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2018년 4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엔진 내부까지 정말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자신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 전혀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천천히 보시고 판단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엔진룸 닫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셔도 진짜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요. 뭐 흠잡을 곳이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 있고 전방 센서 있습니다. 추돌 방지 시스템이고요. 차량 번호는 183서에 5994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네, adaptive full LED 라이트고요. 휠은 조금 조금씩 까진 데가 있기 때문에 휠만 복원해서 타시면 정말 깨끗하고 완벽한 차량을 타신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는 90% 정도 남았습니다. 90%, 네, 굉장하죠. 그냥 새 타이어 <laughs> 느낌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셔도 그흔한 문콕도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진짜 문콕 한두 개는 있을 법한 뭐 차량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뒷타이어는 예상외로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앞에보다는 조금 덜 남았네요. 네, 그리고 옆에서 보셔도 단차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에 라이트도 full LED 라이트로 되어 있고 EQ900 3.8 H트랙 4륜입니다. 그리고 대형차에선 빠져서는 안 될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속 안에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침수차이거나 키로수 꺾은 차량이시 100% 환불해 드린다는 법적 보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죠? 네, 천천히 보셔도 그 흔한 문콕이 안 보이는 차량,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문을 열어봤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드 그레일도 굉장히 깨끗하고 팔걸이까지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체형까지 맞춰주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밑에 렉시콘 스피커 하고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시트 상태도 굉장히 말끔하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하나 해지거나 까진 곳이 없습니다. 네, 보조석은 더 깨끗하고요. 운전석도 이쪽에 조금의 주름만 있을 뿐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22가지의 허리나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달려 있고요. 이쪽으로 가보시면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그 옆에 쪽에는 핸들 조향장치 있고요. Paddle shift 달려 있습니다. 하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앞에 쪽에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각종 정보와 앞만 보고 운전이 가능하게끔 연결이 되어 있는, 내비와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97,459km. 아마 가격 이따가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 9만 km 정도의 차량, 완전 무사고에 18년 4월 등록, 연식도 굉장히 좋고 키로수도 좋은 차량이 이 가격이라 그러면 너도 나도 뭐 EQ900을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저렴한 거 아실 겁니다. 네, 그 정도로 저렴하게 가지고 왔으니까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기능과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이 달려 있고요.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반자율주행을 사용하시면서 다니시면 보다 피로감도 적게 드실 거고요. 굉장히 안전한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 네. 그리고 그 옆에 쪽에 보시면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 3분할돼서 굉장히 잘 나오고요. 핸들을 돌리면 이렇게 주차 라인까지 조절이 가능하셔서 주차하실 때 뭐 초보분들도 굉장히 편리하게 주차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또 밑에 쪽에 보시면 뭐 이쪽에 전자기어봉, 주차 모드, 오토 홀드 기능하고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하고 이쪽을 눌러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과 AUX 단자, USB 단자가 있습니다.
하고 밑에 쪽 보시면 DIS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네, 기능들은 전부 다 작동이 잘 되는 걸 확인을 하고 시운전을 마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과 뒷좌석 커튼까지 달려 있습니다. 하고 그 옆에는 차량 키가 3개가 다 있네요. 다행히도 3개가 다 있는 차량이 많지가 않은데 이 차량은 굉장히 관리를 열심히 잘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 위에 쪽에 보시면 블루링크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인데요. 블루링크 기능, 네, 핸드폰 어플로 차량의 시동을 켰다가 껐다 할 수 있고, 에어컨도 켰다 껐다, 뭐 히터도 켰다 껐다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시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한번 뒤쪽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넘어가기 전에 이쪽 보조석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당연히 달려 있고요. 여기 DVD, CD 보이시죠? 한번 열어볼까요? 네, 18년식이라 DVD, CD 룸까지 있습니다. 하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 뒤쪽 문 쪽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손 팔걸이까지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흡사 새 차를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 달려 있고요. 이렇게 B열 송풍구도 있고, 네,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제가 잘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너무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뒤에 쪽도 시트 보시면 정말 깨끗하고요. 거의 주름도 없을 정도예요. 네, 그 정도로 깨끗하고 이 보조석 쪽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을 잘 가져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2열 송풍구 있고요. 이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네, 선 시트 양쪽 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뒤에 커튼하고 이쪽엔 DIS, 앞에 내비나 이런 전반부를 다 담당할 수 있는 DIS고요. 네, 그리고 이쪽 팔걸이도 보시면 깨끗하죠. 네, 한번 팔걸이 열어보시면, 네, 시거잭 단자와 요 밑에 쪽에는 USB 단자까지 있어서 뒤에 쪽에서도 핸드폰 충전이나 뭐 충전 같은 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진짜 금액적으로도 너무 좋게 갖고 왔으니까요. 한번 꼭 좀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깨끗합니다. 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으니까요. 그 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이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EQ900이고요. 3.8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2018년 4월에 등록된 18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97,000km를 뛴 차량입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사륜, adaptive full LED 라이트, 19인치 휠, 뭐 없는 게 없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더더욱더 믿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직접 오시는 고객님들은 당연히 시운전 똑같이 해드리고요. 만약에 못 오실 것 같으시면 제가 직접 시운전을 많이 해보기도 했지만 한 번 더 해서 문제 전혀 없이 관리 잘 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3,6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나 카톡, 전화 부탁드리고요. 아마 18년 4월에 등록된 9만 킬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 3,690이면 정말 전국 어디에서든 최저가인 거 뭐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 차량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시간이 여력이 되신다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매일매일 7시, 오후 7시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밝은 하늘처럼 네, 행복하고 좋은 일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